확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차곡차곡 가르침을 쌓아 올리다 보면 언젠가 부처의 경지에 이를 것이라는 교종의 가르침과는 달리 깨달음이라는 것은 마치 성냥에 불을 켜듯 단박에 그어야 한다는 것이라는 선종의 가르침입니다. 오늘은 선종의 창시자 달마대사의 말씀을 가져왔습니다. 사람은 어둠 속에서 나무 등걸만 보고서 귀신으로 여기고 새끼줄만 보고서 뱀으로 여긴다. 그래서 두려움이 일어난다. 자라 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익숙한 것에서 두려움이 온다는 뜻이지만 다른 측면에서 보자면 두려움은 무지에서 일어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두려움의 감정이 일어난다면 억지로 누르기보다는 그 뿌리를 추적해서 따라 들어가서 실체가 무엇인지, 정말로 이렇게 느낄 만큼의 이유가 있는 것인지를 확인하는 것은 어떨까요? 마음이 생기면 갖가지 법이 생기고 마음이 소멸하면 갖가지 법이 소멸한다. 수많은 종교와 철학의 가르침은 종국적으로는 인간이 지각하는 모든 것은 마음에서 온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생긴다는 것은 의미를 부여하는 것인데요. 누군가를 사랑하는 건 역시도 사랑하는 대상으로 의미를 부여한 것입니다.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벗어날 수 없는 필연인데 그것을 벗어난 사람을 이상적 인간이라고 하죠. 쉽지 않지만 앞의 맥락 속에서 덧붙이자면 우리를 두려움에 떨게 하거나 절망을 일으키는 것의 대부분은 상황이나 대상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상황과 대상을 인식하는 우리의 방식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호흡을 편안히 하고 천천히 지켜볼 일입니다. 달마대사와 그의 제자가 나눈 대화이다. 제 마음이 불안합니다. 불안한 마음을 내놓아라. 내가 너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겠다. 스승님, 아무리 마음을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네 불안한 마음이 이미 없어졌느니라. 보아라. 달마대사와 그의 제자인 선종의 2조, 혜가의 대화입니다. 출가를 늦은 나이에 했음에도 원하는 만큼의 수행 진척이 없다고 생각이 들었던 제자 혜가가 스승 달마에게 털어놓은 말에서 시작된 대화입니다. 언뜻 듣기엔 말장난 같아 보일 수도 있는 대화, 즉 선문답이지만 결국 우리의 두려움의 실체란 무엇일까요? 찾을 수도 없고 묘사조차 없는데 지각할 수 있다면 그것은 정말로 존재하는 대상일까요? 아니면 우리의 착각일 뿐일까요? 어떤 사람이 질문했다. 어떤 것이 법입니까? 그러자 달마 스님이 대답했다.
마음은 법과 같아서 생겨나지 않으며 마음은 법과 같아서 없어지지도 않기 때문에 법이라고 말한다. 불교의 종파 중 특히 선종에서 하고 싶은 사상은 모든 것은 마음에 달려있다. 일체유심조입니다. 현대과학에서는 인간의 행동을 물질 간 상호작용으로 바라보지만 그것으로 설명 안 되는 현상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중 하나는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작동 방식을 충분히 인지하고 거기에 과학에 들어간 힘을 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상당 부분 자유로워진다는 점입니다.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일체의 존재가 하나의 마음, 일심임을 확실하게 믿고 염불을 하거나 화두를 들거나 절을 하며 살아가면 참선 아닌 것이 없다. 중생과 성인이 둘이 아니고 일상생활에서 행하는 모든 행위와 생각이 마음작용 아닌 것이 없으니 그 마음 자리를 알아차리면 생활 속에 도가 아닌 것이 없다. 수행을 하면 왜 세상에서 벗어나 이른바 탈속이라는 것을 할까요? 여러 수행자들의 말에 따르면 집착하지 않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통신과학 기술이 발전한 오늘날 산속에서도 스마트폰으로 계속해서 세상사를 들여다볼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런다고 수행이 안 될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을 일어나게 하는 요소들이 도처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늘 우리 마음의 핑계로 사용될 만한 끊임없는 재료를 제공해 줍니다. 더 자야 할 이유, 과하게 행동해도 될 이유, 제멋대로 말해도 될 이유 등을요. 그런 것들 하나하나를 자각하고 벗어나기 위한 시도를 하는 것이 바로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이 아닐까요? 양무재가 달마대사에게 물었다. 짐이 즉위한 후로 오늘까지 스님들을 공양하고 절을 짓고 경전을 펴내고 불상을 조성했는데 이 공덕은 얼마나 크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자 달마대사가 대답했다. 아무런 공덕이 없습니다. 다시 양무재가 물었다. 어째서 공덕이 없습니까? 그러자 달마대사가 재차 대답했다. 그런 공덕은 중생세계에서는 조그마한 과보라고 볼 수 있으나 이 역시 생사를 윤회하는 원인을 만들 뿐입니다. 이는 마치 형태를 따르는 그림자가 있기는 하나 그 그림자는 실체가 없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에 나오는 말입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나니. 늘 여러 사상과 종교적 격언을 볼 때면 극과 극은 통한다는 말처럼 맥락이 연결되는 지점을 발견하곤 합니다. 심령, 즉 마음이 가난한 자는 늘 갈급하고 구하기 바쁜데 그들에게 어떻게 복이 온다는 소리일까요? 양무제처럼 무언가를 하고 나서 그것을 셈하면서 이제 이쯤 했으면 내게 무언가 돌아오겠지라는 판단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저 구하는 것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비워야지 혹은 복을 받아야지 라는 생각조차 안 할 수 있어야 우린 어떤 공덕을 얻을 수 있다고 달마대사는 말합니다. 마음이 만약 짓는 처소가 있으면 이것이 곧 얽매이는 것이요. 마음이 중시하는 법이 있으면 법이 너를 잡아가둔다. 마음이 한 개의 법을 존엄히 여기면 마음은 반드시 천하게 여기는 것이 있다. 그 사람이 내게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정말이지 억울하다. 같은 마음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내 모든 것을 다 바쳤으니 다소 낭만적일 수는 있겠지만 바꿔 이야기하면 그곳에 깊게 뿌리내리고 박혔으니 이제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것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될 겁니다. 그런 맥락에서 달마대사는 우리의 마음이 어느 한 개의 대상을 과하게 떠받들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반드시 천하게 될 수밖에 없다고 전달하고 있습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과도 접합 지점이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옳다는 것은 나 스스로가 옳은 것이지 사물이 옳은 것이 아니다. 그르다는 것은 나 스스로가 그른 것이지 사물이 그른 것이 아니다. 이는 법이나 규율은 마음대로 어겨도 좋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벌어진 어떤 현상을 스스로 정의하고 결정할 수 있다는 맥락입니다. 내게 누군가 선물을 줬을 때 내가 받지 않고 거절하면 선물의 주인은 준 사람의 것이라는 부처의 말처럼 세상이 준 현상에 대해서도 일정 비율만큼 우리는 스스로 의미 부여를 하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 역시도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마음을 만나 마음이 없다면 불도에 통달한 것이다. 사물을 만나 견해를 일으키지 않는 것을 일러 도에 통달했다고 한다. 사물을 만나 곧장 도에 통달하여 그 근원을 알면 이 사람은 지혜의 눈이 열린 것이다. 모든 곳에서 머무는 것이 없고 머물더라도 법을 만들지 않는다면 부처를 보는 것이다. 생각하고 분별함이 없다면 곧 법계의 본성이다.
마음은 색이 아닌 까닭에 있는 것이 아니지만 사용해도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없는 것이 아니며 사용해도 늘 공이기 때문에 있는 것이 아니지만 공이면서도 늘 사용하기 때문에 없는 것이 아니다. 불성이란 깨달음이다. 다만 스스로 깨달아서 깨달음의 지혜가 분명하여 무명에 의해 덮여 있던 것을 벗겨내면 이것이 곧 해탈이다. 그러므로 일체의 모든 선법은 깨달음으로 근본을 삼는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여러분, 일요일 저녁입니다. 또 한 주가 시작될 것입니다. 내일 새로운 날이 시작되는 것이 설레고 즐거운 분이 계시다면 축하드립니다. 주말의 휴식이 원동력이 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시작되는 일상에서 새로운 동력을 또 얻을 수 있다는 것은 정말이지 축복 같은 일일 것입니다. 다만 여러분들 중에 한 주가 시작되는 것이 너무너무 힘들거나 걱정이 되신다면 혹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나의 의지로 하면 운동이고 타인의 의지로 할 수밖에 없으면 벌입니다. 오늘 저와 같이 들어본 달마대사의 말대로 우리는 모든 것이 결국은 우리 마음속에서 비롯된다는 소중한 사실을 이론적으로는 익혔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은 연습인데 새로운 연습장에 가실 필요도 없고 돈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일상 속에 기존에는 피로감을 가져다 줬던 것들이 이제는 모두 우리의 연습 터전이 됐기 때문입니다. 하루하루, 한 주 한 주 그렇게 나아지고 평안해지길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다북이었습니다.